안녕하세요. 느린발탁구티비의 박상수 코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내가 게임을 할 때 이제 대회 나가서 게임하는 게 아니라 내가 레슨을 받고 뭐 이제 회원들하고 같이 연습 게임을 하고 그럴 때 제가 좀 회원들한테 부탁드리는 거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해요. 자, 대체적으로 시합을 하게 되면은 대체적으로 레슨 받을 때도 마찬가지지만 공격적인 부분을 레슨을 많이 하지만은 사실은 어, 실력이 좀 늘려면은 사실은 수비를 잘해야 된다라고 제가 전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자, 게임을 하실 때 제가 회원분들한테 항상 주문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연습 게임 하실 때 어, 하나의 주제를 좀 정해놓고 게임을 하시라고 좀 말씀을 많이 드려요. 그래서 뭐 오늘 게임할 때는 뭐 백서비스를 안 넣고 게임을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아니면은 오늘은 뭐 횡회전 서비스를 안 넣고 게임하겠다, 이런 식으로 자, 웬만하면 주제를 자꾸 정해놓고 게임하는 연습을 하시라고 그래요. 뭐 내기 게임이 아닌 이상은 본인이 좀 늘으시려면은 이런저런 경험들을 좀 많이 하시는 게 좋아요. 아무리 공격이 중요하다 하시더라도 뭐 오늘은 공격 안 하고 디펜스로만 갖고 게임을 한다던가, 뭐 찬스볼, 뜬볼만 공격하고 그 외적인 거는 내가 공격을 안 하겠다. 아니면 오늘은 어떻게 해서라도 어려운 볼이라도 선제를 다 잡아놓고 게임하겠다. 이런 식으로 좀 주제를 좀 정하고 게임하시는 연습을 하시라고 말씀을 많이 드려요. 이게 실제로 게임을 하시다 보면은 본인 습관대로 게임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시기 때문에 이 한 주제를 좀 정해놓고 게임을 하시는 거에, 게임하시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실제로 어 예전에 이제 저한테 레슨 받으셨던 분 중에 그런 분이 계셨어요. 공격 자체는 한 이 부 정도 실력이에요. 한 진짜 뭐 한 일 점 오 부, 일 부 정도 실, 뭐 일 점 오 부에서 이 부 정도 실력이신데, 어, 실제로 부스는 사 부세요. 대회 나가면은 뭐 예선 통과할 때도 있고 못할 때도 있고, 예선 통과해도 거의 본선 일 회전에서 떨어지고 뭐 이런 경우가 많으셨던 분이 계셨어요. 그분의 장점이 뭐였냐면은 공격이 굉장히 좋으세요. 근데 제가 제발 좀 수비 좀, 좀 해라. 응? 공격만 하려고 하지 마시고, 대부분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부수가 뭐 육 부, 칠 부도 있고 그랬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예전에는 사 부가 제일 아랫 부수여 갖고 지금으로 따지면 한 뭐 육 부 정도 되셨던 분이세요. 그러다 보니까 공이 변칙적으로 오는 게 되게 많으세요. 게임을 하시다 보면은. 그러다 보면은 공이 좀 이상하게 오거나 안 좋게 오면은 사실은 좀 안 할 때도 있으셔야 되는데 그분 같은 경우는 모든 공을 다 공격을 하시려고 그러셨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공격하지 마셔라, 마셔라 막 이런 연습을 많이 했었는데도 그거를 좀 제대로 좀 안 지키고 하시다가 계속 시합 나가면은 떨어지고 떨어지고 하셨었는데 이분이 한번 계기가 있으셔서 어, 그 대, 사부에 나가서 입상을 하시고 삼 등을 하시고 그 다음 대회에 나가서 삼 부에 나가서 우승을 하시고 그 다음 대회에 나가서 이 부에서 또 우승을 하시고 일 부까지 가셨어요. 이분이 어떤 계기가 있었냐면은 어, 시합 나가기 일주일 전에 쇄골뼈가 금이 가셨어요. 그래갖고 시합은 원래 안 나가려고 그랬는데 이제 단체전도 있고 그래갖고 명단만 넣고 이렇게 시합을 나가셨는데 그래도 게임을 해보시겠다고 그래갖고 개인전을 나가셨는데 공격을 못 하시고 넘기기만 하시는 거예요. 스윙, 스윙이, 스윙을 할 수가 없으니까 쇄골뼈가 금이 갔으니까 제대로 공을 칠 수가 없었겠죠. 그래서 넘겨주시기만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공격을 안 해도 상대방이 너무 미스를 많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선전, 예선전에서 되게 쉽게 아, 공격도 안 하고 그냥 본선을 가셨어요. 본선에서도 마찬가지고 공이 진짜로 뜨면은 그때만 하나 어거지로 공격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대회에 삼 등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분은 그게 딱 계기가 되셔갖고 그 다음부터는 디펜스 연습을 진짜 많이 하셨어요. 그렇게 해서 삼 부 나가셔서 바로 입상을 하시고 이 부 나가셔도 바로 입상을 하셨어요. 마찬가지예요. 일반적인 분들도 연습을 하실 때 그런 계기가 좀 필요한데 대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딱 정해놓고 게임을 안 하시면은 나도 모르게 내 습관대로 자꾸 공을 치기 때문에 생각보다 게임을 하시면서도 실력 향상이 안 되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그래서 내가 오늘은 커트 서비스만 넣고 하겠다, 회전 서비스만 넣고 하겠다, 아니면은 오늘은 디펜스만 하겠다 라고 딱 주제를 좀 정해 놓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주제를 중에 정해놓고 게임을 하시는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내가 때로는 공격을 하시다가 내가 체력, 체력이 약해서 내가 공격이 굉장히 좋은데에도 본선 가면은 떨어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주제 자체를 나는 디펜스 연습에 대한 주제를 정해 놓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디펜스 연습을 많이 하시는 거죠. 이게 실제로 제가 정말로 많이 했던 부분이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예전에 수비를 거의 할 줄을 몰랐어요. 선수 생활 할 때도 선생님이 너는 발이 빠르니까 너는 쇼트를 댈 필요가 없다, 무조건 다 공격해라 해갖고 선수 생활할 때 아, 나는 당연히 다 공격만 해야 되는 건 줄 알았고 최대한 공격 쪽에다가 비중을 많이 맞춰놓고 연습도 선수 생활할 때 계속 했었고요. 근데 이게 나중에 생활체육 나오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한 생활체육 나와서 한 일, 이 년은 문제가 안 됐는데 한 삼 년, 사 년째 되기 시작하니까 체력이 점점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레슨만 하고 있으니까 운동을 따로 안 하고 이러다 보니까 체력이 너무 떨어지다 보니까 수비만 했다 하면은 게임을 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었거든요. 그래갖고 그 다음부터는 제가 연습 게임 할 때 공격을 진짜 많이 안 했어요. 그냥 수비만 했어요. 막 이기면 막 상대방이 놀려도 시합 나가기 전에 연습 게임 같은 거 할 때는 진짜 공격을 거의 안 했었어요. 일부러 계속 공격하라고 주고 계속 받는 연습만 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시합 나가서 제가 한참 동안 대회 나가서 성적을 막 내다가 체력이 떨어지면서 급격하게 다시 성적을 못 냈다가 그게 또 몇 년 지나고 나서 다시 제가 또 성적을 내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디펜스가 좋으니까 좋아지니까 내가 이제 조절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아, 얘는 진짜 공격 안 하면 못 이기겠다 하는 친구들과 시합에서 붙으면 정말로 전력 투구를 다해서 공격을 다 잡고 그렇게 해서 딱 이기면은 그 다음에는 아, 이, 이 친구하고는 공격을 좀 안 해도 이기겠다 하면은 주고 디펜스. 이제 어느 정도 디펜스 연습을 많이 했으니까 그만큼 디펜스에 자신감이 생겨야지만 또 이런 식으로 게임을 운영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저도 그렇게 게임을 운영하는 데까지 몇 년이 걸렸어요. 왜냐하면 처음부터 제가 디펜스를 잘했었던 게 아니기 때문에 계속 그거를 한 진짜 일 년 넘게 공격을 거의 안 하고 정말로 이기고 싶은 사람들하고 게임할 때만 한 번씩 공격 위주로 게임을 하고 나머지는 다 수비 위주로 게임을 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디펜스가 어느 정도 좋아지다 보니까 실제로 시합 나가서도 어? 불리할 때는 공격적인 플레이로 많이 하고 좀 여유가 있을 때는 수비적인 플레이도 하고 하면서 체력을 어느 정도 컨트롤할 수 있게 되다 보니까 실제 시합 나가서도 성적을 내는 경우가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어, 레슨 받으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자꾸 내가 플레이 위주가 수비적인 플레이 위주인 분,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 어? 공격적인 위주의 플레이 분들도 계실 테고, 서비스도 내가 잘하는 서비스에 대한 그 장기가 분명히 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장기 서비스가 분명히 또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은 그게 또 아닌 서비스에 대한 서비스를 넣고 또 게임하시는 그런 플레이도 또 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내 아무리 좋은 서비스고 내 장기 서비스라고 그래도 시합 나가서 게임하시다 보면은 꼭 그 서비스가 안 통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말도 안 되는 서비스에서 또 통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의외로. 그러다 보면은 진짜 내 장기만 가지고 게임하다가 그 서비스 안 통하는 사람하고 딱 게임을 만나면은 게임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지는 상황도 생기세요. 그래서 그런 외적인 부분에 대한 연습도 분명히 필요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느린발탁구티비의 박상수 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